여러분 안녕하세요. 케빈팩토리의 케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스니커즈 리뷰는요, 일반적인 제가 평상시에 리뷰했던 스니커즈는 아니고요, 바로 골프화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며칠 전 발매를 해서 엄청나게 이슈가 되고 화제가 되었던 바로 그 제품이죠. 조던 원 로우 골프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총 이번에 네 가지의 컬러가 발매를 했습니다. colorway를 필두로 해서 울프그레이, 화이트, 섀도우 컬러까지 발매를 했는데, 시카고 colorway 같은 경우는 나이키 공홈을 통해서 선착순으로 단독 발매를 진행했고요. 나머지 세 가지 제품은 전국에 있는 사십여 개의 나이키 골프 매장에서 선착순으로 백 개 정도의 수량으로 발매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장당 백 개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제가 오늘 준비한 색상은요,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가 많을 것 같다고 예상되었던 울프그레이 색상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거예요. 이 컬러가 처음에 공개되었을 때 어? 저거 뭐야? 디올 조던 로우랑 굉장히 유사하잖아 라는 생각을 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그랬고요. 하지만 실물이 과연 어느 정도의 유사성을 갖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했어요. 제가 제품을 받아보니 엄청납니다. 정말 유사한 형태와 디테일을 갖고 있는 게 확실히 증명이 되었고, 그만큼 인기가 앞으로도 더 많아질 것이라고 예상을 해보게 됩니다. 박스는 검정색의 점프맨 로고가 금박으로 이렇게 음각으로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나이키 골프닷컴이라고 적혀 있어서 골프 제품이라는 것을 음, 뒷면에서 잘 표현해주고 있네요. 뭐 별다른 특징 요소는 없고요. 바로 이 제품이 오늘 제가 리뷰를 하게 될 나이키 조던 원 로우 골프 제품입니다. 네, 전체적인 외관을 보셨고요. 아, 정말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그냥 조던 원 로우 제품이 맞아요. 맞고 colorway도 디올 조던이 맞아요. 그만큼 굉장히 유사합니다. 어퍼 베이스는 연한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고요. toe box 앞쪽에는 조금 더 진한 색상의 그레이 색상을 표현했습니다. 요즘 조던이 그레이 색상이 들어가면 굉장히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이 제품이 좀 더 예뻐 보이는 이유인 것 같습니다. swoosh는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고요. 어, 블랙과 그레이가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예쁜 포인트가 되고 튀지 않으면서 단정한 느낌이 굉장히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윙 로고가 있는데 하, 디올 조던과 너무나도 유사합니다. 화이트의 음각으로 에어조던 윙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예쁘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설포는 골프라는 영문구와 함께 점프맨 로고가 자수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Shoelace는 어, 여기에 있는 소재와 동일하게 그레이 색상으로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뭐 설포, shoelace, upper에 있는 패널까지 통일성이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midsole은 화이트 베이스로 되어 있고요. 바닥에 있는 outsole의 소재가 무려 디올조던과 동일한 클리어 솔로 되어 있어서 이래서 더 이 제품이 인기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전체적인 느낌이 그냥 멀리서 봤을 때는 저 사람 디올조던 신었네 라고 생각이 들 만큼, 착각이 일어날 만큼 굉장히 유사한 유사성을 갖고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라고 저는 봐도 무관할 것 같아요. 바닥면에 있는 outsole을 보시면 이 돌기 자체가 일반적인 조던 원 로우 제품과는 조금 다르죠. 아무래도 어, 필드나 그러니까 기능적인 부분을 갖춰야 되는 신발이기 때문에 이 outsole에서 이런 부분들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런 제품들을 spikeless 제품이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스터드나 스파이크가 튀어나와 있지 않고 거의 없는 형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일상에서 착화를 하다가 자연스럽게 뭐 실내 연습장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필드를 나가서 골프를 칠 수 있는, 근데 필드에서 이게 적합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골프를 치지 않거든요. 어, 그런 부분들은 고려해서 만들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outsole 중앙에 보시면 나이키 swoosh와 함께 골프라는 영문구가 들어가 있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런 spikeless 골프화는 일상에서도 착화를 어느 정도 할 수 있게끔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하셨던 이 제품 과연 실착이 가능할까라는 것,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현재로서는 저는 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해보고 싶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제가 이 실착한 모습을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고 그 느낌을 영상에 제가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분끈은 블랙의 shoelace가 들어있어서 swoosh와 함께 동일한 컬러를 갖추고 있네요. 네, 그리고 일반적인 조던 제품과는 얼마나 유사할까라는 거, 가장 최근에 얼마 전에 발매했던 스타피쉬 제품을 제가 준비했는데 이 제품이 조던 원 로우의 오지 실루엣에 근접하잖아요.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동 사이즈를 제가 준비했어요. 얼핏 보면 그냥 조던 원 로우 제품 아닌가요? 네, 저는 봤을 때 거의 똑같다 봅니다. 하지만 몇 가지의 차이점이 있는 것을 유사, 어, 면밀하게 보니까 보이더라고요. 일단 toe cap 부분에 있는 패널의 넓이가 달라요. 확실히 스타피쉬가 쉐입이 더 예쁘고 뾰족하고 얇게 들어가 있고, 골프 제품은 좀 널쩍하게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색감 때문에 그럴까 했는데 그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봐도 뭔가 더 넓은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설포에 있는 디테일이 다르겠죠. 점프맨과 골프라고 적혀 있다면 이 제품은 나이키 swoosh가 이렇게 영문구로 들어가 있죠. 그리고 뒤쪽에 있는 윙 로고, 똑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똑같고요. 가죽의 질감 같은 경우는 골프 제품이 조금 더 매트하고 단단한 느낌이 확실히 있어요. 확실히 스타피쉬 제품이 좀 더 부드럽고 촉감 자체도 촉촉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구십 퍼센트 이상은 굉장히 똑같다라는 것, 그리고 outsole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겠죠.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이 제품 실착이 가능할 거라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의 해답이 드렸을 것 같고, 이 제품이 추후에 조금 더 발매를 할 것 같다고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기다리셨다가 어, 구매하셔도 좋고요. 아, 이 제품 너무 갖고 싶은데 어차피 나중에 가도 이 제품 구하기 힘들 것 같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영상이 조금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그레이 베이스가 굉장히 예쁜 울프그레이 조던 원 로우 골프 제품을 오늘 리뷰해드렸는데 기대했던 것만큼 멋진 제품이 나온 것 같습니다. 십칠만 구천 원의 발매가가 지금 현재는 사십만 원 중후반, 그리고 뭐 사이즈마다 다르지만 오십만 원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앞으로의 추이는 조금 더 우리가 함께 관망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멋진 스니커즈를 가지고 찾아올 수 있는 케빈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착화를 해봤는데 일단 착화감은 물론 제 카페트 위에 있긴 한데 그냥 일반적인 신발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실루엣도 일반적인 조던 원 로우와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 어떠세요? 사이즈감은 제가 보니까 일단은 반 사이즈는 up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정 사이즈로 가시면 좀 답답하고 타이트한 느낌? 양말 두꺼운 걸 아예 못 신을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확실히. 회색의 sweatpants에다가 이렇게 연출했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실루엣 자체가 예쁘고 어, 안정감이 있네요. 확실히. 그리고 착화감 되게 편한데요? 생각보다? 뭐 인솔에서 느껴지는 그런 소프트함도 느껴지고 확실히 착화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